여러분, 여러분을 서울국제불교 박람회장에 초대하고자 합니다. 서울국제불교 박람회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사일 오전 열 시부터 이천이십사 년 사월 칠일 오후 여섯 시까지 사 일 동안 강남구 대치동 오백십사 세텍 전시장에서 열리고 있습니다. 지하철 삼 호선 학여울역에 내리시면 바로 되겠습니다. 이 세텍 전시장에는 저희 비아이비 방송도 참여하고 있습니다. 제삼 관 공오십삼 호에 저희 비아이비 방송도 실시간 방송 및 녹화 방송도 하고 있습니다. 많으신 분 동참하셔서 불교의 현대화, 불교의 포교, 서로 나눔의 장이 되도록 여러분한테 부탁드리겠습니다. 비아이비 방송센터에서는 여러분들에게, 구독자 여러분에게는 기념품도 증정할 예정입니다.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서울국제불교박람회가 개최됩니다. 대치동 오백십사 세텍 전시장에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사일부터 사월 칠일까지 사 일 동안 열리고 있습니다. 상관 공오십삼 호에는 비아이비 방송도 출연하여 실시간 방송 및 녹화 방송도 할 예정입니다. 많은 분 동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